안녕하세요. 오늘은 구로 삼동의 지역 현안을 우리가 돌아보려고 하는데요. 오늘 이 자리에는 양대용 전 구청장님과 박영순 전 구로의회 의장님, 그리고 현재 곽노혁 구로구의회 의원님께서 함께하십니다. 오늘 든든한 협력자들에서 오늘 구로 삼동의 지역 민생 현안을 우리 속속들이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출발합니다. 파이팅! 안녕하세요. 여기는 단지역이 있는데요. 지금 제 뒤를 보시는 것처럼 아침 출근 시간이면 바로 여기로 출근하는 수많은 직장 직원들이 바로 저 좁은 통로로 지나가기 때문에 여기에서 엄청 차들이 지금 막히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디지털 단지역 삼 번 출구인데요. 출퇴근 시간이면 여기에 미어지게 사람이 나오기 때문에 자동차들이 여기서 지금 아무리 서행해도 지나갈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지역을 사십 층짜리 집과 공영주차장을 만들 때 동시에 이 삼 번 지금 출구를 연장해서 여기에서 아침 출퇴근 기간에 그 저 차들이 정체되지 않도록 이제 개선 대책을 하려고 합니다. 지금 저희들이 대림역으로부터 디지털 단지역 이 도로변을 따라 걷고 있는데요. 이상하게도 대림역으로부터 신도림역 사이에는 바로 방음벽이 있는데 바로 저 대림역으로부터 디지털 단지역까지 방음벽이 없어서 지역 이 주민들이 방음벽을 해달라는 민원이 이제 한참 대단히 망안이 제기되고 있다고 합니다.
제가 구디역에 거주 중인데 소음이 너무 심해가지고.
구로 디지털 단지 거기서 서 방음 소음이 구로 디지털 단지역으로부터 대림역 사이에 지금 방음벽이 없거든요. 근데 의원님, 왜 방음벽이 왜 지금까지 없어서 저기서 저 위에까지는 있고?
여기가 생긴 지가 얼마 안 된 주거지입니다.
아, 생긴 지가 얼마 안 돼서 이번에 저희들이 이 좀 방음벽을 어떻게 하면 설치해 드리기 위해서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. 저희가 앞으로 당선되면 바로 신안산선역 출구를 문성골, 문성골 청년들이 아침 출퇴근에 편리하도록 그리고 청년들이 쉽게 직장으로 출근하고 퇴근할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.
문성골.
그래서 저희가 저렇게 저희 당협이 현수막도 걸었는데요. 신안산선 구로 디지털 단지역 출입구 추가 신설 추진. 이번에 우리 저희들이 꼭 추진하겠습니다. 파이팅!
파이팅!
그러게 이백구십삼.
따라서 그러면 하나하나가 옆에 있는 거 자동으로 걸리게.
그렇죠. 예. 다, 다.
그 구미회관 로비에서 저하고 입씨름 좀 했거든요.
예, 여기가 지금 구로 삼 동의 이백오십이 재개발 구역인데요. 한번 우리 한번 이 지역의 이 주거 환경과 저 맞은편 디지털 단지 건물을 한번 비교해 봅시다. 얼마나 대조적인가. 공공재개발 동의서 접수 중 이렇게 되어 있고, 지금 여기가 바로 이백오십이 재개발 현장이고 지금 추진준비위원회 사무실이죠. 바로 여기가 구로 삼 동인데요. 이 구로 삼 동은 디지털 단지역을 끼고 있는 동입니다. 그래서 당연히 구로 삼 동이 디지털 단지역의 주거 배후 지역으로서 역할을 해야 하나, 바로 보시는 것처럼 구로 어, 디지털 단지 옆에 있는 구로 삼 동의 주거 환경이 매우 지금 노후화되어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나 구로 삼 동의 재개발을 완성해서 디지털 단지의 주거 배후 지역으로서 발전할 수 있게 돼야 됩니다. 디지털 단지의 주거 배후 지역으로서의 구로 삼 동 발전시키겠습니다. 냠냠 맛있는 구로 남태호 우리 양대영 부청장님이십니다. 팔 층짜리 짓고 대신 그 지하에 파이팅!
하나, 둘, 셋.
파이팅!